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지니입니다. 오늘 제가 제작해볼 스쿼드는 300억으로 파리생제르맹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생제르맹의 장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현역 감성을 많이 살릴 수 있고 미페가 조금 이쁘게 나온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음바페 선수나 네이마르 선수를 주축으로 해서 실축에서도 굉장히 잘하고 있죠. 물론 올해 리그는 우승을 못했지만 일단 음바페 선수, 음바페는 300억 스쿼드다 보니까 이런 다른 카드들은 은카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챔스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챔스가 다른 시즌에 비해 그래도 크로스 스탯이 이 정도면 음바페한테 조금 잘 뽑히는 편이거든요. 이게 케미 받고 풀 컬러 받고 하면은 100 조금 넘어가는 수치긴 한데 그래도 윙어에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톱에는 현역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현재 뛰고 있진 않지만 이브라히모비치 선수를 쓰고, 중앙에는 호나우지뉴 선수를 쓸게요. 근데 저는 약간 미패충이기 때문에 LH 이런 대가리 둥둥 떠다니는 이런 시즌보다는 저는 MC 시즌, 이게 몸무게도 조금 더 나가거든요. 81kg고 78kg, 키도 1cm 더 크고 스탯적으로는 뭐 당연히 압살을 하는데 이게 뭐 체감이 조금 더 둔하다 이런 말이 많아요. 근데 전 그래도 공미에는 요즘은 그래도 조금 굴리트처럼 버텨주는, 한 턴 버텨주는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유도 MC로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명 했는데 300억 스쿼드에서 70억 남아버렸네요. 정말 다행인 건 PSG가 이 수비에 들어간 선수들이 가격대가 좀 저렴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왼발에 라비오가 챔스 은카 정도만 넣어볼게요. 이게 다른 데에 비해서 무게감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라비오는 정말 써보시면은 약간 진짜 현역 뿌띠 느낌? 약빠른 3이긴 해도 왼발 슈팅도 괜찮고 패스도 괜찮고 아무래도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한 자리 주고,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안데르 에레라.
안데르 에레라 같은 경우는 이게 홈 유니폼 입고 있는 미페가 챔스 20 시즌인데 이게 민벨이 아주 그냥 박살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쓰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이게 또 182에 신장도 어느 정도 갖춰주고 약간 육각형의 스탯을 보유하고 있죠. 거기에 마름 체형, 마름 체형이면 아무래도 체감이 조금 좋아지다 보니까 이건 한 6화까지 당겨 볼게요. 이게 돈 되면 이것도 6화까지 올리고, 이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윙어에는 저는 이 선수도 지금 현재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빼고 얘기를 논할 수는 없죠. 네, 이게 이전에는 챔스 시즌이 급여 때문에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200급여라서 좀 널널해진 편이라 저는 LH 네이마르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걸 써주고, 이게 네이마르 같은 경우는 당연히 21 TOTY가 좋아요. 근데 가격대도 너무 세고 윙에다가 이렇게 투자를 할 바에는 저는 공격수나 공미 자리에 좀 중앙 쪽에 이런 돈을 좀 더 투자를 하는 걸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놔야 또 이제 수비수 센터백에 조금이나마 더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LH 네이마르 선택했고, 그 다음에 센터백에 킴펜베. 킴펜베인데 업시즌도 되게 잘 나왔거든요. 이번에 스탯 차이가 보시면은 거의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점프 스탯이 킴펜베가 큰 키로 헤딩, 공중볼 혹은 이제 몸싸움에 이렇게 비벼주는 편인데, TOTY가 그런 면에서는 조금 더 영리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좀 헤더 할 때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뛰는 것 같아요. 코너킥에서 골도 좀 더 많이 넣었던 것 같고, 얘를 쓸 때. 이렇게 써주시고, 그 짝은 마르키뉴스. 저는 이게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19 챔스 마르키뉴스. 물론 21 TOTY 쓰면 좋죠. 근데 이것도 네이마르랑 똑같이 이거랑 이거랑 이 정도 금액대가 차이가 나는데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챔스 씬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 그래서 19 챔스 마르키뉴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지금 이렇게 약간 파란색, 파란색, 하얀색, 하얀색 맞춰졌는데 이렇게 하고, 벌써 303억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수비수 측면에는 저는 퀴르자와를 쓰겠습니다. 퀴르자와를 쓰고 반대편에는 급여가 지금 몇 남죠? 31이면은 그러면은 플로렌치.
플로렌치가 이게 아무래도 미패도 챙길 수 있고 하니까 이걸 넣고, 제가 볼 때는 라비오를 5강으로 내려서 돈을 조금 마련하고 300억에 딱 맞게 짜볼게요. 그러면은 급여가 31월 했으니까 10 빼고 아레올라가 뭐 업 시즌도 있고 MC 시즌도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이게 MC 시즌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게 적극적 크로스 수비가 붙어 있고 반응 속도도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딱 300억에 가까이 PSG를 맞춰봤는데, 보통 PSG 플레이 하시는 유저분들은 이제 투볼란치를 쓰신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4, 1, 2, 3 이런 식으로 조금 중원을 수미를 원볼란치를 놓고 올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은 윗자원이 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카바니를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드락슬러, 디마리아 등등 뭐 쓰실 게 너무 많은 팀이어가지고 그렇게 쓰시는데, 저는 투볼란치로 좀 안정성? 이게 요즘 메타에는 투볼란치 쓰는 게 수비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자동 수비가 많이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이게 투볼란치를 놓으면은 전개할 때도 좀 편안하고 수비할 때도 좀 안정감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PSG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측면에서 찢어주는 플레이. 단순히 이제 뭐 호나우지뉴 패스 좋으니까 무지성 ZW 찔러야지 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이브라히모비치 같은 타겟터를 사용하실 때는 살짝 지공으로 해서 일단 측면으로 이렇게 올리시고, 수미들도 그럼 같이 올라와요. 약간 이런 형태가 되겠죠, 공격 시에. 이때 뭐 음바페 cutback을 많이 이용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개인기를 자주 쓰시는 분은 뭐 네이마르로 기회 창출을 또 해서 이 뒤쪽에도 뭐 진유나 라비오가 있으니까 이게 슈팅 찬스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건 중거리 때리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아니면 그냥 크로스 하실 분들은 그냥 쭉 달려가셔서 이제 이브라히모비치 침투하는 타이밍 보시고 올리시면은 이것도 헤딩 마무리가 되게 편하기 때문에 PSG는 진짜 좀 밸런스가 좀 잘 맞는다고 해야 되나? 저 가격에도 되게 잘 뽑히는 팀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PSG 실축에서도 보시면 센터백이 되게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가 있어요. 막 마르키뉴스도 세트피스에서 골 많이 넣었고 챔스에서도 이번에 넣었죠. 뮌헨이랑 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제 풀백 같은 경우도 오버래핑이 주가 되는 주 공격 루트 중 하나가 되는 팀이어서 약간 얘네 둘 다 일부러 챔스랑 업시즌 써가지고 크로스 수치를 최대치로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플레이를 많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버래핑, 크로스. 이게 즐라탄이 있으니까 그냥 믿고 올리시면은 뚝배기로 잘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스쿼드는 여기까지고요. 이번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